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액기 관수 시간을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까지 어떤 양액 농도로 얼만큼 물을 줄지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물을 언제 줄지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램 설정창으로 들어와 왼쪽에 관수시간 버튼을 클릭해 줍시다. 클릭하면 버튼이 초록색으로 바뀌고 관수시간 설정창으로 이동합니다. 먼저 개별 시간 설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개별 시간을 클릭하고 여기 있는 첫 번째 버튼을 클릭하면 이런 창이 나옵니다. 숫자를 입력하면 앞에서부터 시간을 입력할 수 있고 여덟 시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첫 번째 시간이 설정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두 번째와 세 번째 시간도 입력해주면 여덟 시, 아홉 시 십 분, 열 시 삼십 분에 물이 그대로 들어가도록 설정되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최대 총 스무 개의 시간대가 설정 가능합니다. 다음은 일정 시간 설정입니다. 일정 시간을 클릭하고 시작 시간을 입력해 줍시다. 그리고 마지막 관수가 들어갈 종료 시간을 입력하고 마지막으로 횟수를 클릭하면 이런 창이 생기고 원하는 횟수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시간 간격을 계산하여 다섯 개의 시간대로 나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광량입니다. 광량을 클릭하면 아래 시간대가 비활성화되고 관수 시간은 광량 설정에 따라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다음 시간 광량 비례 관수 설정에서 다루겠습니다. 함수량 설정 또한 클릭하면 함수율 설정에 따라 진행되고 자세한 사항은 함수율 설정에서 다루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관수 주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매일이라는 버튼을 클릭하면 일에서 칠 일의 주기를 설정할 수 있고 삼 일을 선택했다면 삼 일마다 한 번씩 설정한 시간이 동작합니다. 설정이 끝났으면 가장 중요한 저장 버튼을 누르면 관수시간 설정이 완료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광량 비례 관수 설정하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